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박사입니다. 예, 우리 집에 그 닭이 청계닭하고 백봉 이 두 종류를 키우고 있는데, 예, 청계닭이 알을 낳지를 않다가 어, 그 알을 낳았어요. 그런데 이 알이 어, 이게 지금 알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? 예? 이게 아, <laughs> 이게 그 원래 그 정상적인 알은 이렇게 동그라니 이렇게 알 모양이 돼 있는데, 어, 이것은 나 이런 달걀을 내가 처음 봤어. 이렇게 길쭉하니 고구마처럼 생겼는데, 어, 이걸 뭐, 어, 이 먹자니 좀, 예, 그 별로 유쾌한 생각이 안 들어서, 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 근데 이걸 또, 에, 그 병아리를, 가 될 수 있을까요? 이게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네요. 예, 이거 청계닭이 이렇게 난 알인데, 예, 너무 신기해가지고, 어, 우리 그 네티즌에게, 예, 한번, 예, 물어보는 이런 어, 시간을 가졌습니다.
And I like when you say I'm the one you're so easy to love. Mm, you're easy to love.
참 세상 별일도 다 있습니다.
Yeah, it's so easy to love.
예.